안녕하세요. 경기도 미디어 크리에이터 박재명입니다. 맥주는 인간이 만들고 와인은 신이 만든다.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가 한 말인데요. 흔히 맥주가 와인보다 못하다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맥주는 인간의 노력으로 만든 발명품이라는 의미도 담겨 있는데요. 오늘 이 인간의 발명품, 맥주를 직접 만들 수 있는 곳이 있다 해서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경기상상캠퍼스 상상비어아카데미입니다. 그럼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볼까요? 경기 상상캠퍼스는 옛 서울대학교 농업생명과학대학 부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강의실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맥주 만들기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맥주 만드는 과정은 잠시 뒤에 계속됩니다. 먼저 상상비어아카데미 강사인 김관배 교수님이 강의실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맥주 만드는 기계라고 합니다. 교수님이 직접 설계에 참여하셨다고 해요. 다음으로 소개해 주신 곳은 발효실입니다. 하얀 통에서 일주일, 병에서 일주일, 총 2주일 정도 발효를 시켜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2주일을 발효하고 숙성실에서 안정화를 시키고 온도를 맞춰줘야 합니다. 그 과정까지 끝나야 마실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설명이 끝난 뒤 직접 마셔보라고 맥주 2병을 꺼내주셨습니다. 아직 촬영도 안 끝났는데 시작부터 음주를 하게 됐습니다.
맥주 좋아하시면 많이 드세요.
본분을 잊고 잠시 먹겠습니다. 술을 잘 알지 못하지만 맛이 깔끔했습니다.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맥주를 먹는 동안에도 끊임없이 맥주에 대해 대화하셨습니다. 서로 맥주에 대한 생각을 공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맥주를 마시는 동안에도 옆에서는 계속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이렇게 약 6시간 정도 끓여야 합니다.
안 젖으면 위와 아래의 온도가 달라지잖아요. 그러면 효소 반응이 이게 중요한 건데 효소 반응이 제대로 안 일어나요. 그게 있는데 그 다양한 품종을 만들 때 가장 영향이 큰 공정이 바로 이 공정이에요.
시간이 되면 홉을 넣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또 끓여줍니다. 다음은 냉각 과정입니다. 적정 온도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맥주 만들기는 기다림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적정 온도가 되면 소독해둔 발효통으로 옮깁니다. 마지막으로 효모를 넣어줍니다. 뚜껑을 닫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라벨에 만든 날짜를 적어줍니다. 라벨까지 붙이면 진짜 완성! 발효실로 옮기면 끝이 납니다. 맥주 만들기가 끝난 뒤 지난 시간에 만든 맥주도 나눠주셨습니다.
맥주를 원래는 제가 이거랑 완전 곡물은 졸업식 때 먹는 건데, 그래서 왜냐면 추석이잖아. 이거를 가지고 갔어요.
저도 하나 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뿐인 맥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수업이 끝이 났습니다. 교수님이 말하시길 맥주는 요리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게 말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맥주 만들기뿐만 아니라 맥주의 역사 등 다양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시민들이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오픈 체험반도 있으니 혹시 평소에 수제 맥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한 번쯤 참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미디어 크리에이터 박재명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